화장실 휴지 어느 방향으로 걸어두시나요? 보통은 아무 생각 없이 편한 대로 걸어두곤 하죠. 하지만 이 방향 하나 때문에 손에 계속 병균이 묻을 수 있습니다. 위생을 지키는 올바른 휴지 방향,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1. 벽 쪽으로 붙은 휴지가 위험한 이유. 휴지 끝이 벽 안쪽으로 늘어져 있는 방식이 있습니다. 보기엔 단정해 보이지만 위생적으로는 매우 불리합니다. 휴지를 끊을 때 손가락이나 손등이 벽에 닿기 쉽기 때문이죠. 화장실 벽은 습기가 많아 세균이 가장 많이 번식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. 2. 변기 물 내릴 때 비말을 조심하세요. 변기 물을 내릴 때 발생하는 미세한 물방울은 생각보다 멀리 퍼집니다. 이 비말에는 수많은 세균이 섞여 벽과 휴지 표면에 달라붙습니다. 벽에 닿아 있는 휴지를 계속 만지면 손을 통해 세균이 옮겨갑니다. 이 세균은 다시 문손잡이와 수건으로 퍼지며 우리 건강을 위협합니다. 3. 반드시 바깥쪽으로 걸어야 합니다. 휴지는 종이 끝이 벽에서 떨어져 바깥으로 나오게 걸어야 합니다. 이 방향은 휴지를 잡을 때 손이 벽에 닿지 않게 해줍니다. 필요한 종이 부분만 최소한으로 접촉하며 사용할 수 있죠. 위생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가장 안전하고 청결한 방향입니다. 4. 5060대에게 더 중요한 사소한 습관. 면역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에게는 이런 사소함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작은 세균 노출도 장염이나 피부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유 없이 배탈이 잦다면 생활 속 위생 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. 휴지 방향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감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5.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. 지금 바로 화장실로 가서 휴지 방향을 바깥쪽으로 바꿔보세요. 돈 한 푼 안 들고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그리고 변기 물을 내릴 때는 반드시 뚜껑을 닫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화장실 위생지수가 몰라보게 올라갑니다. 작은 변화가 건강을 만듭니다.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습관이 우리 몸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휴지 방향은 무조건 바깥쪽. 꼭 기억하세요. 더 건강하고 쾌적한 일상을 위해 작은 것부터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